자, 파티의 상징인 풍선을 이용한 마술을 하겠습니다. 파티에 초대한 주인이 여러 개의 풍선 중에서 하나의 풍선을 잡습니다. 그리고 양손을 확인시켜준 후에 풍선에 손을 다가갑니다. 그리고 터트리면, 자, 색깔이 다른 두 개의 풍선이 필요한데요. 겉의 풍선은 진한 색깔, 속의 풍선은 그래도 옅은 색깔의 풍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속 안에 있는 풍선이 보이지 않겠죠? 자, 속에 풍선을 넣을 때는 아까처럼, 자, 우리 풍선 자르기처럼 요만큼 접어서 풍선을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요. 여기 풍선, 진한색 풍선 안으로 옅은색 풍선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집어넣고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자, 집어넣고요. 동시에 두 개의 풍선을 동시에 입에 물고 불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불면요, 이 안에 있는 풍선을 제외하고 겉에 풍선에만 바람을 좀 넣어주셔야 돼요. 자, 겉에 풍선만 바람을 좀 넣어주세요. 자, 겉에 풍선만, 안에 풍선은 제외하고 겉에 풍선만 여기다가, 그리고 이렇게 막아주고 풍선을 두 개를 동시에 묶어주는 겁니다. 자, 동시에 묶어주세요. 두 개를 동시에 묶어주는 겁니다. 자, 풍선 이렇게 잡으시고요. 자, 이 풍선은 잘 보관하세요. 어느 풍선인지 파티 여러 가지 풍선 중에 하나를 잘 기억해 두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또 하나의 준비물. 자, 대일밴드하고 바늘이 필요합니다. 자, 대일밴드 보시면 살색의 밴드, 그죠? 살색의 밴드가 있고요. 아무 손가락이나 상관없어요, 사실은. 자, 밴드를 떠서 바늘을 넣으시고 손에, 감고 있죠? 바늘 끝 보이시죠? 바늘은 들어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비밀 장치입니다. 자, 들어갔다 내려갔다. 여기 밴드를 하나를 더 감아주시면 더 완벽하겠죠? 이 상태에서 자, 평소에는 바늘을 감추고 있다가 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풍선을 이렇게 들고 확인시켜 준 다음에 살짝 접으면서 하면 바늘이 앞으로 나오죠? 접으면서 톡 하면 바늘이 터지는 거죠. 이해되세요?